네, 무대 중앙으로 위치해 주시면 되고요. 드릴게요.
또 아까 말씀하신 그 원나잇이라는 단어 자체도 우리가 어느샌가부터 어떤 단어처럼 이해를 하고 있고 그게 뭐 없다라고 할 수도 없고 다들 뭐 그래도 공감하실 수 있는 소재라고 생각했었고 그래서 이 영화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솔직하게 그리고 있지 않나 생각을 했었고 저도 영화를 만들고 찍으면서 생각을 해봤던 것 같아요. 근데 아직 저도 <laughs> 정확하게 정의를 내리지 못했고요. 오늘 VIP 시사를 다시 한번 보면서 저도 한번 제 생각은 어떤지, 재현의 생각이 아니라 유연석은 어떨지 한번 다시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솔직했으면 좋겠어.
좋겠어. 솔직했으면 진짜
그게 뭐야.
연석아 솔직했으면 좋겠어.
이제 와서 생각해본다니.
예. 연석이랑 상당히 친합니다. 네.
네, 뭐 그전에도 그렇게 생각했고 또 오늘 영화를 보면서도 또 뭐 이렇게 상상을 해봤지만 진짜 그 분위기가 주는 몫이 굉장히 클 것 같아요. 그 원나잇에 대해서 열려있다 아니다 이런 뜻보다 분위기가 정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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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하게 좋으면 또 그런 한편으로는 그렇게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하지만 영화 속에 나온 대사처럼 그날이 그날로 끝이 나는 그런 원나잇이라면 사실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날이 좀 매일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희망이 되어지는 상대라면 뭐 가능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처음 보는 여자한테 one night이니 뭐니 그거 성희롱이에요.
같이 갑시다. 거기까지만. 나도 더는 안 바래.
끈기 있으시네요.
아니요. 저 수정 씨랑 자는 거 포기했어요.
아니 왜요?
하룻밤은 왜 사랑이면 안 돼요?
하룻밤이 무슨 사랑이에요?
오늘만 생각해요. 지금 이 순간만.
작업이냐 물어봐놓고선 마셨다는 건 은근한 오케이다. 괜찮아요?
이제 와서 생각해본다니.
좋겠어. 예. 연석이랑 상당히 친합니다. 네.
네, 뭐 그전에도 그렇게 생각했고 또 오늘 영화를 보면서도 또 뭐 이렇게 상상을 해봤지만 진짜 그 분위기가 주는 몫이 굉장히 클 것 같아요. 그 원나잇에 대해서 열려있다 아니다 이런 뜻보다 분위기가 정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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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하게 좋으면 또
함께 또 아까 말씀하신 그 원나잇이라는 단어 자체도 우리가 어느샌가부터 어떤 단어처럼 이해를 하고 있고 그게 뭐 없다라고 할 수도 없고 다들 뭐 그래도 공감하실 수 있는 소재라고 생각했었고 그래서 이 영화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솔직하게 그리고 있지 않나 생각을 했었고 저도 영화를 만들고 찍으면서 생각을 해봤던 것 같아요. 근데 아직 저도 <laughs> 정확하게 정의를 내리지 못했고요. 오늘 VIP 시사를 다시 한번 보면서 저도 한번 제 생각은 어떤지, 재현의 생각이 아니라 유연석은 어떨지 한번 다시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솔직했으면 좋겠어.
좋겠어. 솔직했으면 진짜 연서가
그게 뭐야.
솔직했으면.
네, 무대 중앙으로 위치해 주시면 되고요. 드릴게요.
그럼 한편으로는 그렇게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하지만 영화 속에 나온 대사처럼 그날이 그날로 끝이 나는 그런 원나잇이라면 사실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날이 좀 매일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희망이 되어지는 상대라면 뭐 가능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처음 보는 여자한테 one night이니 뭐니 그건 성희롱이에요.